수박을 사서 꿀맛을 기대했다가 밍밍한 물맛을 보고 실망 많이 하셨죠. 맛있는 수박, 달콤한 수박을 고르는 완벽한 방법이 있습니다. 수박은 절대 두드려서 구분해서는 안 되고 계곡물에 담가 놓아도 안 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맛있는 꿀맛 수박을 구분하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박의 크기가 크면 더 맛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것은 너무나도 틀린 말입니다. 실제로 상인들은 크기에 따라 가격이 다르다고 말을 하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크기에 따라서 다른 것이지 절대로 맛이 더 맛있기에 가격이 비싼 것이 아닙니다. 또한 수박을 두드려 보는 행동으로는 당도를 확인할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박을 두드리는 행동은 손님이 수박을 고를 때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인데요. 이때 수박의 통통 소리로 신선함은 알 수 있지만 수박의 당도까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수박을 두드렸을 때 탁탁 나무 때리는 둔탁한 소리라면 수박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수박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맛있는 꿀맛 수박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가족 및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먼저 수박은 여름 제철 과일로 90% 정도가 수분이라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또한 과당과 포도당이 함유돼 달콤한 맛이 일품인 과일입니다. 다만 껍질 안 과육을 눈으로 확인할 수 없어 맛있는 수박을 고르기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꿀맛을 기대했다가 밍밍한 물맛을 보고 실망하는 일도 더러 있습니다. 더위를 날릴 시원하고 맛있는 수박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수박에도 암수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수박의 배꼽을 보면 당도가 높은지 낮은지 알 수 있는데요. 이때 꼭지가 구부러진 수박이 암수박으로 비교적 당도가 높고 씨가 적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앞으로 수박을 드실 때는 꼭 꼭지가 구부러진 암수박을 골라보세요. 또한 꼭지가 잘려 구분하기 어려울 경우 배꼽을 보면 되는데요. 수박은 배꼽 부분에 양분이 몰려있어 배꼽이 크면 맛이 고르지 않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즉 우리는 수박의 배꼽이 작고 꼭지가 구부러진 수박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바로 이것만 보면 됩니다. 먼저 수박의 맛을 좌우하는 것은 당도입니다. 수박의 90%가 수분인 만큼 양분이 고르게 퍼져 있어야 기대하는 수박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이것 바로 수박의 겉모습입니다. 겉모습 중에서 수박 표면에 있는 하얀 가루를 주목해야 하는데요. 가루는 농약이나 이물질 절대 아닙니다. 수박 겉의 가루는 바로 당밀입니다. 수박 겉의 흰 가루는 과육에 당분이 많아 껍질 밖으로 나와 생긴 것입니다. 즉 우리는 최대한 수박의 겉모습에 흰 가루가 많은 수박을 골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맛있는 수박을 손님에게 판매하기 위해 수박 상인들이 하얀 가루가 있는 수박을 추천하는데요. 이때 화를 내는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이 수박 겉에 흰 가루가 이물질이나 오래된 상품이라는 오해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맛있는 꿀맛 수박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최악의 수박은 피해야 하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피해야 하는 최악의 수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수박 표면에 노란 얼룩이 있는 수박입니다. 노란 얼룩이나 흰 부분은 햇빛을 잘 받지 못해 생기는 것으로 양분이 고르게 퍼져 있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수박 표면에 노란 얼룩이 있는 수박은 당도가 좋지 않습니다. 또한 수박의 검은 줄무늬가 흐릿하고 굵기가 불규칙한 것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수박 표면의 노란 얼룩과 마찬가지로 햇빛을 잘 받지 못한 수박에서 나타나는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수박의 효능은 무엇일까요? 그저 맛있기만 한 것이 전부일까요? 아닙니다. 수박은 엄청난 효능이 있습니다. 수박은 과당 및 포도당 등이 많이 함유돼 있어 더위에 지친 몸의 피로를 빨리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과즙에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해 피부 세포 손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수박의 빨간색을 띠는 라이코펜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한 수박에는 비타민 B 복합체 중 하나인 콜린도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인체 시계가 원활히 돌아가게 해줍니다. 체내의 콜린 함량이 충분하면 뇌 기능이 원활해지면서 밤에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번 버리는 수박 껍질에도 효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박 껍질에는 시트룰린 성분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동맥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춰주고 항산화 효과도 있어 뇌졸중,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름철 수박을 시원하게 만들려고 계곡물에 담가 놓는 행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겉보기엔 맑고 투명한 계곡물이지만 대장균을 비롯한 각종 미생물들이 존재하며 특히 휴가철 성수기에는 수온이 높고 사람의 배설물이 섞여 대장균이 더 잘 번식하기 쉬운 조건이므로 계곡물에다 수박을 담갔다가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먹다 남은 수박을 랩에 씌워 보관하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수박을 잘라 보관하면 껍질에서 발견되는 살모넬라균 등이 과육을 오염시켜 식중독을 발생시킬 우려가 있으므로 자른 후에는 가급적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자른 수박을 랩으로 싸서 보관할 경우 보관 전보다 세균수가 최대 3000배가량 증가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수박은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먼저 통째로 보관할 경우에는 수박을 맛있게 먹으려면 섭씨 12도 정도에 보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맛과 영양 측면에서는 실온에 두는 게 낫지만 여름철 실내 기온은 20도를 훌쩍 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냉장고를 이용하는 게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썰지 않고 통으로 넣으면 2주에서 3주 정도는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박을 썰어서 보관할 경우가 있습니다. 수박 한 통을 한 번에 다 먹기 힘들 때가 있는데요. 이때 남은 수박은 속 부분만 큼직하게 썰어 밀폐 용기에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랩으로 싸거나 비닐봉지에 넣으면 세균이 빠르게 증식할 수 있습니다. 명심해야 할 사항 하나는 수박도 다른 과일처럼 자르기 전에 깨끗이 씻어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이킹 소다를 사용하면 잔여 농약이나 이물질을 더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듯 수박 겉에 흰 가루는 수박이 맛있다는 증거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추가적으로 수박이 어정쩡하게 남았을 때는 주스로 만들어 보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넣으면 4일까지는 안심하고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박을 얼려서 보관하여 먹는 것도 별미인데요. 단, 수박을 제대로 얼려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얼리면 됩니다. 먼저 수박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세요. 그리고 씨를 제거하세요. 다음으로 쟁반에 자른 수박을 서로 닿지 않도록 펼쳐 놓으세요. 그리고 쟁반째로 냉동실에 넣고 딱딱해질 때까지 서너 시간 얼리면 됩니다. 이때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수박을 담고 날짜를 적은 다음 냉동실에 넣으세요. 그리고 수박의 유통기한도 다들 모르시는데요. 수박의 상품성을 유지할 수 있는 저장 기간은 일반적으로 15도에서 14일 정도, 7도에서 10도에서는 최대 21일까지이며 장기 보관 시 당도가 감소하고 과육색이 변색되며 과육에 씹히는 맛이 나빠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이 대가족이 아니라서 수박을 먹기가 부담스럽다는 구독자분이 계셨는데요. 그렇다면 애플 수박을 드셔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애플 수박은 일반 수박의 4분의 1 정도로 크기가 작고 껍질이 얇습니다. 따라서 1인 혹은 2인 가구가 즐기기에 좋습니다. 애플 수박의 수박씨 또한 기존 수박보다 훨씬 작고 물러서 살짝 씹어 먹거나 그대로 삼키기 수월하며 반으로 갈라서 숟가락으로 파먹기에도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버리는 수박 껍질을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수박 껍질 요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가족 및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수박 껍질 요리법 아주 쉽습니다. 수박 껍질을 풋고추와 함께 아삭하게 볶은 수박 껍질 요리는 깔끔한 맛이 일품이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약처는 수박 껍질을 재활용한 메뉴는 콜레스테롤과 나트륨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했습니다. 초고추장에 무치는 대신 소량의 기름에 볶아 수박의 과일향을 살리고 염분 함량은 줄인 메뉴인데요.
재료도 간단합니다. 수박 껍질, 고추, 기름, 소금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조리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수박 껍질의 녹색 부분을 제거하고 얄팍하게 채를 썹니다. 둘째, 채 썬 수박 껍질에 소금을 뿌려 살짝 절여 물기를 짭니다. 셋째, 고추는 길이로 2등분해 씨를 빼고 굵게 채 썹니다. 넷째, 팬에 기름을 두르고 수박 껍질과 고추를 넣어 살짝 볶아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 수박을 먹을 때 미리 과육만 발라 썰어내면 수박 껍질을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센 불에서 재빨리 볶아내면 아삭하게 익혀지고 기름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박의 크기는 맛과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크기가 큰 수박이 비싼 것은 그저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수박을 두드리는 행동도 맛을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신선한 수박이라면 통통 소리가 납니다. 만약 탁탁 소리가 난다면 반드시 피하세요. 맛있는 수박을 구분하는 법도 간단합니다. 수박의 배꼽이 작고 꼭지가 구부러진 수박을 찾으세요. 또한 수박 겉에 흰 가루가 많은 것을 찾으세요. 흰 가루는 이물질이 아닙니다. 흰 가루는 수박이 그만큼 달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피해야 하는 수박도 있는데요. 그것은 노란 얼룩이 있는 수박입니다. 이런 수박은 양분이 고르지 못합니다. 또한 검은 줄무늬가 흐릿하거나 굵기가 불규칙한 수박은 피하세요. 영상을 통해 계란에 대한 수박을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을 참고하시면 맛있는 꿀맛 수박을 매일 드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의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주변의 친구들, 가족분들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